다음 삼 차 방정식의 한 허근을 오메가를 하면 오메가 용법이죠. 적어볼까요? 오메가 삼승은 일인 거 우리가 알고 있고, 어, 오메가 제곱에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의 값이 영인 것도 알고 있고, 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인 것도 알고 있고, 외우고 있어야 되는 것들이지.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지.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일인 것. 뭐 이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다 암기하고 있을 거라 보고, 오메가 용법 나오죠, 시험에. 자, 식을 좀 정리해 볼 건데, 점점점 나오니까 규칙 찾는 거잖아. 삼 사이클로 규칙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적어볼게. 요 놈은 일단 뭐 크게 무리 없으니까 놔둘게. 오메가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. 그다음 더하기 요 놈 또한 마찬가지로 그냥 일단 놔둬봅니다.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될 것이고, 더하기 요 놈은 뭐가 되지? 오메가 삼승이 우리가 일인지 알고 있으니까 일 더하기 일, 즉 이분의 일 요렇게 적으면 되겠네. 이분의 일 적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걸 오메가 사승 플러스 일분의 일인데 오메가 사승이라는 놈은 오메가 삼승 곱하기 오메가라서 오메가 삼승이 일이니까 또다시 요래 되는 거지. 또다시 반복되는 거야. 보다시피 요렇게 해서 세 덩어리가 요 놈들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하고 있는 거지. 그럼 세 개만 일단 계산해 보면 되겠죠. 자, 요 두 개를 계산하기 위해서 뭐 통분해도 좋은데 요거를 음 그냥 통분 곱하면 되지. 곱해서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. 그래 좋은데 그렇게 할까? 요렇게 한번 고쳐보고 싶어. 자, 오메가 플러스 일은 요 있죠. 오메가 플러스 일. 요 놈은 걸로 보시면 요게 이항해서 마이너스 오메가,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 된다고. 요게 사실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일이 되고, 요게 요 놈 또한 마찬가지로 오메가 제곱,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일은 요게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 요렇게 되겠죠. 마이너스 오메가분의 일 요렇게 되고 플러스 이분의 일 요렇게 적을 수 있잖아요, 사실. 그렇죠? 자, 그래서 요거 두 개 통분하면 뭐가 되지? 오메가 제곱으로 통분되잖아. 요 놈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요 놈은 마이너스 오메가 되는 거지. 이렇게. 됐어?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건데 마찬가지죠. 계속 정리해보면 이렇게. 요 놈은 또 뭐랑 같다고? 분자는 마이너스로 묶어내면요, 오메가 플러스 일하고 똑같아잖아. 이렇게 되고요. 계속 반복됩니다. 이렇게. 어? 근데 좀 전에 했다시피 오메가 플러스 일이 뭐라고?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. 아, 요 놈이, 요 놈이, 요 놈이, 요 놈이 뭐가 된다고? 요 놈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되면서 이렇게 이게 뿔뿔 되면서 약분되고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여기는 요 세 덩어리를 더했더니만 그 값이 얼마 나왔다고? 일 더하기 이분의 일, 그래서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거죠. 이렇게 이분의 삼이 되고, 이러한 놈들이 몇 덩어리가 있는가, 이렇게, 이렇게 어, 세 개씩 해서 삼십까지니까 열 덩어리가 있는 거죠. 곱하기 십, 이렇게 해서 답이 어, 십오, 이렇게 다 구하면 되겠습니다.